건강식 가지 스테이크 솥밥을 만들었어요. 통마늘 준비해서 편마늘 만들어주고 가지 어슷 썰어서 준비해 놓을게요. 가지부터 볶을게요. 간마늘, 진간장, 올리고당 넣고 후추 많이 넣어서 잘 볶아줄게요. 다음에 마늘 후레이크 만들어주고 스테이크 그 사이 또 준비해 줄게요. 후추와 간 좀 해서 커팅해서 굽굽 해줄게요. 굽굽 볼륨 up 해주면 지글지글. 세 가지 준비 완료되었고요. 그 사이에 솥밥 만들게요. 쌀과 다시마 육수 우린 팩 넣어주면 풍미가 살아나니까 한번 해보세요. 다 된 것에 그릇에 담아서 세팅해 줄게요. 추가로 파 넣어줬는데 맛있었어요. 샐러드도 같이 추가해서 먹고 가지 스테이크 솥밥 잘 비벼서 소심하게 비볐네요. 맛있게 잘 먹기. 오늘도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